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가시는 길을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총 지금까지 이제 세 번째 말씀을 해주세요. 세 번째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제자들이 알고 또 깨닫고 그 믿음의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십자가의 길을 향해서 가시는 주님, 그 곁을 동행하는 제자들도 예수님이 가는 그 길에 대해서 알고 또 마음가짐을 바로 갖고 어떻게든 주님이 가시는 그 길에 함께 동행하면서 또 주님께 힘 주시기를, 주님이 그들로부터 힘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또 신앙생활을 해갈 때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힘도 주시지만 믿음 생활, 신앙생활의 초점이 나에게 있으면 안 됩니다. 물론 처음 믿을 때는 당연히 나의 필요가 채워지는 것을 위해서 또 신앙생활을 하지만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항상 그 초점은 나에게서 주님께로 옮겨져 가야 합니다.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럴 때 믿음과 신앙의 성장이 같이 진행이 되는 것이죠. 항상 초점은 나에게서 주님께로 옮겨져 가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항상 자기라는 그 울타리 안에만 머물러 있게 돼요. 항상 자신의 필요가 우선하면은 하나님 나라와 정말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좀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주님이 가는 그 십자가의 길에 제자들이 동행하지만 제자들의 마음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항상 그것이 이제 본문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드러나는데, 오늘 본문에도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있어요. 예수님 곁에서 최측근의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제자들인데, 이 제자들이 메시아의 왕국이 마음속에 가득하니까 종으로 오시는 메시아, 고난의 종이신 주님에 대해서는 모르니까 영광의 메시아만 기억하고 있으니까 청탁을 합니다. 그래서 35절에 보면 <clears throat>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 나와서 이것을 구합니다. 이제 평행본문 다른 복음서에 보면 세베대의 아내도 이것을 거들죠. 근데 이 자체가 사실 제자들은 몰라요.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 대해서 예수님이 표현하시죠. 내가 마시는 잔, 고난의 잔입니다. 내가 받는 세례, 핍박과 이제 박해를 받는 것이죠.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구원을 이루기 위한 대속 제물로서의 가시는 그 길. 제자들 하나도 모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구하는도다. 그런데 우리가 압니다. 우리가 압니다. 그게 또 높은 자리 얻는데 방해가 될까봐 염려하면서 예수님께 계속 말하죠. 근데 예수님 말씀 맞아요. 알지 못하는 것을 구합니다. 영광에만 잔뜩 생각이 있지만 주님의 마음은 다르죠. 그리고 열 제자가 이 두 제자에 대해서 화를 냅니다. 41절에 보면 이런 일련의 과정을 지켜보던 10명의 제자 화냅니다. 41절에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그래서 이 제자들 사이에 갈등이 생겨요. 전에부터 계속 있던 갈등이겠죠. 또 눈치를 보면서. 근데 이제 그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러서 가르쳐 주십니다. 42절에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린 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coughs> 높아지려는 마음은 필연적으로 갈등을 불러일으킵니다. 항상 내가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니까 자기를 위한다는 그 울타리 안에 있으니까 내가 너보다 낫고 그런 모든 영광은 내가 받아야 하고 그것이 마땅하고, 이 오늘 제자들 모습이죠.
그런 일들이 참 세상에 많이 있어요. 누가 이렇게 잘됐다 그러면은 기뻐해주고 또 얼마든지 축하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어야 하고 또 그런 사이에 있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경쟁이 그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성숙한다라는 것은 잘한다라는 것은 자존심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자존심 없이 높여줄 수 있고 또 이해해 줄 수 있고 그런 마음이죠. 평안 가운데 보낼 수 있고. 그런데 항상 어떤 일이든지 내 자아가 살아있고 자존심이 앞서다 보니까 다투게 되고 경쟁 속에 있게 되고 오늘 제자들의 그런 모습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전혀 주님이 의도한 모습이 아니고 사람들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나오는 모습이죠. 주님께서 해결책을 말씀해 주십니다. 해결책은 항상 주님을 닮는 거죠. 그래서 섬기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세상은 세도를 부리고 또 내리누르고 군림하지만 그거 너희들이 보지만 너희 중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야 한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다. 섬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한다. 주님의 평가 기준은 누가 높으냐, 누가 더 경쟁에서 이겼느냐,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제자들로서 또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으로서 주님 앞에서 평가받는데 주님이 평가하시는 것은 세상의 기준과 달라요. 그것은 누가 더 잘 섬기는 자가 됐는가입니다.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가랑비에 옷 젖듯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너희가 보는 것 때문에 영향을 받는데 세상은 그럴지라도 너희는 그렇지 말아라. 너희는 나의 제자다. 내가 보는 것은 섬기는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신 목적 자체가 섬기는 것입니다. 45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고린도 교회가 은사가 참 많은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칭찬을 하죠. 그러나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성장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얘기해요. 너희 아직 어리다. 영적이지 못하고 육적이다. 단단한 음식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된다. 그 이유가 갈등과 다툼, 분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자들의 모습, 보여준 모습하고 똑같아요.
그것을 이기는 것은 오늘 본문에 그 정답이 나옵니다. 예수님 닮는 거예요. 성장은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어떻게 닮습니까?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순종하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섬기는 거. 섬기는 낮은 자만 할 수 있죠. 종이 되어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부족한 게 없는데 왜 섬깁니까? 도리어 섬김을 받아야죠. 내가 너보다 훨씬 나은데 내가 왜 굳이 섬깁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섬김이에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리십니까? 죄 없으신 분인데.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죠. 주님의 섬김 때문에 우리가 살았고요. 영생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군림을 말하지만, 경쟁을 말하고 높아지는 것을 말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정반대입니다. 주님이 보시는 것은 섬김이에요. 그러면 섬기면서 진짜 힘들고 낮아지고 어려워지는가? 그렇지 않죠. 섬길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오늘 우리가 주님을 본받는 마음으로, 본받을 때 주님을 닮아갑니다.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죠. 작은 건 하나라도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조금씩 조금씩 내가 예수님 닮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우리의 가족을 섬기고 배우자를 섬기고 자녀들을 섬기고 공동체를 섬기고 말로써 삶으로써 작은 실천으로서 그렇게 섬기면서 예수님 닮아가는, 성장하는, 자꾸만 초점이 나에게서 주님께로 옮겨지는, 그래서 주님 축복하시는 그 삶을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또 이 새벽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